106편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선포하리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오고 주의 나라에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그 신인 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시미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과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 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론을 질투함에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나비랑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이여 화염이 악인들을 살라또다 그들이 호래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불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이 그들을 이전하니 그는 하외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 만한 일을 행하시니시로다. 그러므로 여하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어려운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을 따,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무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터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부월의 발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재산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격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의 비느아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의 재앙이 그쳤도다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들이 또 우리 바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의 그의 뜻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laughs> 그들의 우당을 <laughs> 섬김으로 그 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기들에게 희생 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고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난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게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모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모든 자에게서 긍율이 역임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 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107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줄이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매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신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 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줄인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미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공부와 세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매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그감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얼굴 맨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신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 지로다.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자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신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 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 지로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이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 도다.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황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 도다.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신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광야가 변하여 모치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줄인 자들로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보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추를 거두게 하시며, 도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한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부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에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108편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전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히파야, 수고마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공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이 받, 높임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계를 나누며 숲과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문나세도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두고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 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플레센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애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셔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백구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 없어서 그들이 악하니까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닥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돌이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아 싸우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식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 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혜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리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보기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뼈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봉인이다. 그러나 주여와의 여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사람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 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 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며 머리를 흔든 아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여와께서 호 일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으로 입덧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거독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님. 그가 붕피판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 구원하실 것임이. 로다 110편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에 귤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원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한 신하니 새벽 이슬 있같으 주의 청년들이 죽게 나오는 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매기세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시냇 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